안녕하세요, 옆집개미입니다. 오늘은 6월 23일 월요일이고요. 지금은 장 시작하기 1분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조회 종목 순위 상에서는 일단 뭐 석유 관련, 애프터마켓에서는 일단 네이버랑 카카오도 좀 떴었는데 석유랑 해운, 트럼프가 이제 또 미사일을 쏴서 주말 사이에 제가 생각지도 못한 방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봤던 거는 일단 석유랑 해운은 보질 않고 있었어요. 얘네들은 관련해서 보지 않고 있었고, 다른 쪽으로 좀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란 쪽에서 또 방금 전에 뉴스를 하나 또 터뜨렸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지켜보고 들어갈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제 본시드로 저번 주에 이제 매매를 하면서 이 연습 계좌 같은 경우에도 같이 좀 매수 매도를 해서 정리할 게 좀 있어요.
장 개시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할 건데, 저번 주에 그런 식으로 이제 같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100만원으로 100만원 만들기를 하고 있는 거를 일단 목표는 달성을 이제 했고, 다시 또 목표를 한 번 더 100만원으로 100만원 만들기를 하는 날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굉장히 잘 맞았었어 가지고 장이 좀 잘 맞아서 시청자분들도 장이 좀 잘 맞아서 돈을 많이 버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진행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저는 저번 주는 괜찮았고요. 사실 괜찮다기보다는 저번 주가 아주 좀 좋았어요. 저한테는 좋아가지고 본시드 하면서도 연습 계좌도 같이 좀 매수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 싶어서 좀 끌고 가면서 매수를 해서 오늘 이제 정리를 하면서 일단 목표 금액은 달성을 하고, 저희가 이제 계획했던 목표 금액은 이제 달성을 하고 다시 한 바퀴 도는 그런 날입니다.
일단 해운주가 뜨고는 있어요. 일단 좀 지켜보고 그 다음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같이 들어와 봤고요.
매도 주문.
일단 1% 떨어져서 정리했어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다 정리를 하고요. 카카오페이 다시 탔죠. 올라오면 다시 타는 거예요. 떨어지면 던지고 올라오면 다시 타고. 85,000원까지. 지금은 신고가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뚫어줬죠.
매수 주문.
좀 더 탔어요. 이제 손절 라인은 본절이죠. VI 보이고요. 이거 지금 쉽게 떨어질 생각 없잖아요. 그럼 VI까지 봐야죠.
매도.
하나 던지고 VI 들어가고요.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됐죠. 처음에는 잡았는데 잡고 나서 떨어지길래 손절을 하고요. 손절을 한 상태에서 다시 오르는 걸 보고 잡고 불타기를 하고, 불타기를 한 상태에서 떨어지나 싶어서 불타기한 물량을 다시 빼고 재차 오르길래 다시 타고, 그 다음 VI가 보이길래 VI까지 간다 생각에 VI 밑에서 일단 일부 또 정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지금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서만 털리고 만약에 안 봤으면은 이거를 못 먹었을 텐데, 일단 나오고 나서도 재차 상승을 할 것 같으면 다시 들어가요. 뭐 여기서 이렇게 견뎠다가 가면은 손실을 안 입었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얘가 뭐 이런 식으로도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빠진다 생각이 들 때는 다 던지고 그 다음에 다시 잡더라도 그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도 오늘 이제 또 잘 가죠. 신고가 63,200원. 지금 이 자리가 중요한 자리인데, 일단 카카오페이 풀리는 거 한번 보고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지금 계속 돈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 흐지부지 하면 정리하는 거예요. 12% 올랐죠. 12%. 전날에 상한가까지도 갔었고요. 마르려면 얼마든지 마를 수 있어요. 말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9만원 뚫을 때 매수 한번 더 들어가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많으면 던지고요. 일단 이건 리스크 감소하고 불타기를 진행을 한 거니까 손절 라인은 본절이죠. 안 먹는다는 생각으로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이제 지켜주는지 봐야죠. 88,500원. 여기 중요한 라인이거든요. 지금 3만주 깔려있는 거. 또 뚫죠. 그럼 또 타는 거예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
그냥 지금부터는 손절 라인은 무조건 본전이에요. 본절.
매도 주문이
매도 하나 들어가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막히는 것 같으면 한 번 더 던져주고요. 다 정리했습니다. 다시 올라갈 수도 있죠. 여기서 이제 뭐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요 정도? 너무 깊게 눌렸다가 올라가는 건 좀 그러니까 뭐 9만원만 지켜준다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던지고 나서 지켜보는 거죠 뭐. 일단 지금은 또 종목이 눈에 보이진 않네요. 탔는데 떨어지는지 한번 봐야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1%에서 던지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빠르게 못 가서 다 던졌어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터닉스 25,000원. 저 25,000원까지 좀 가주나? 이 생각으로 들어왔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못 가면은 던지면 돼요. 그냥 돌려줬다고 생각을 했는데 돌려준 게 아니라 그러면 던지면 되고요. 이번 봉에서 못 올라가면 던져야죠. 지금 호가창이 뭐 그렇게 막 빽빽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올라가려면 올라가야 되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못 가면 던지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카카오페이 다시 잡고요. 이건 5,000원까지 받거든요. 5,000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86,400원?
5,000원까지 봤는데 5,000원 뚫고 올라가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같이 탔고요.
매도 주문이
던지고요. VI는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1%에서 좀 자르고요.
매도 주문이
일단 전부 다 던졌습니다.
매수
다시 탔고요. 올려줬잖아요. 지금 떨어졌다가 요 자리에서 손절 나갔는데 올려주니까 그래서 다시 탄 거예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VI는 들어가지 않을까 이 생각인 거죠. 똑같은 거예요. 매매 관점은 그냥 똑같이 보고 있고, 뭐 여기서 더 꺾여서 내려갔다면 안 볼 텐데 지켜주고 돌려주니까. 일단 VI 또 보여요. 빠르게 못 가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부 정리하고요. 빠르게 못 가면 일단 수익을 내는 게 목표긴 하지만 100%라는 건 없기 때문에 일단 정리는 해야 돼요. 빠르게 못 가면. VI 다 왔죠? 조회 종목 순위 2위, 밑에 2000주 막아놓긴 했는데 너무 벽이 얇네. 여기서 떨어질 수 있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정리해놓고 한 번만 들어오면 VI 말 것 같은데 이제 들어오겠죠? 들어와야 되는 자리고, 이거는 VI를 아마 갈 거예요. 이번 봉에서. 갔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26,000원 먹어주는 것까지 볼라 그러는데 위에 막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다 던지고 매매 마무리 하겠습니다. 더 봐도 되는데 일단 뭐 미사일 쏜 것도 있고 해가지고 오늘은 좀 몸을 사려야 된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매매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직 들고 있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아까 전에도 또 말씀드렸지만 들고 온 종목이 있어서 그거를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는 뭐 눈에 안 보이네요. 눈에 안 보여서 이렇게 매매 마무리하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들고 온 거는 정리를 좀 하면서 지켜볼 생각이고요. 어쨌건 운 좋게 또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도 오늘 이제 SK 이터닉스랑 여기 던지고 나서 다시 잡는 거랑 그 다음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던지고 나서 돌려주고 다시 잡고 들어가는 거, 그리고 들어갔다가 아닌 것 같을 때 다시 자르는 거, 돌렸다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을 때 다시 자르는 거. 뭐 여기 돌리고 나서 들어가는 건 좋은데 같은 맥락이긴 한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오늘 매매에선 요 자리 눌림인데 지금 와서 보면 눌림인데 어쨌건 눌렸다가 돌려준다고 생각을 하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아니다? 아니다 싶으면 바로 잘라야 돼요. 뭐 나중에 가서는 어쨌건 봉이 한참 지나고 나서는 다시 여기까지 올라오긴 했지만 회복을 해주긴 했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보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떨어질 때 그냥 빠르게 자르고 다시 돌려줄 때 여기서 다시 본다고 해도 이렇게 매매하시는 게 확실히 더 내 시드를 지키는 데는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돌려준다고 해도 이런 경험을 하시면 돌려주겠지 하고 기다리는 게 아니고 단타 같은 경우에는 시장 상황의 파도에 맞춰서 우리가 파도를 타고 가야 되는 건 맞지만 온전히 그냥 그 파도에 맡기고 내 의지 없이 그냥 놔두는 게 아니에요. 놔두는 게 아니고 아니다 싶으면 자르셔야 돼요. 그게 이제 단타의 큰 장점이죠. 아니다 싶을 때 자르고 다시 들어가는 거.
단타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맡겨두지 마세요. 맡겨두지 말고 주도적으로, 내 매매는 내가 주도적으로, 내가 아니다 싶은 자리에서 그냥 자르고 나오고, 그게 뭐 손실일지라도 어쨌건 내 기준에 맞춰서 손실을 보면 연습할 때는 그게 그냥 베스트예요. 나중에 가서 시드 커졌을 때는 진짜 그게 어떤 손실을 줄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좀 습관을, 좀 좋은 습관을 들인다 생각하시고, 아니다 싶을 땐 던지면서 내 매매는 내가 주도적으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